왜 코딱지 파 이놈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unbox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unboxing이니까 좀 얼굴이 좀 잘려도 이해해 주시고요. 패킹이 국내 택배랑 좀 다르죠. 네, 해외 직구로 구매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로폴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샤오미 액션캠 되겠습니다. 출시된 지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신모델은 아니고요. 최근에 나온 신모델은 뭐 4K 촬영까지 되고 뒤에 이제 LCD 창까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샤오미 액션캠 이 모델입니다. 알리에서 전체 이렇게 패키징해서 13만원? 네, 이 모델은 yi 이 모델입니다. 네, 초기 모델이고요. 저는 이제 국내 모델이 아니라 중국 알리에서 받아오는 데까지 한 3주 이상 걸린 것 같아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중에서 쓸 수 있는 케이스 같습니다. 키링용 케이스가 있고요. 네, 이거는 뭐 셀카봉이겠죠. 무게가 좀 묵직해요. 다른 후기들을 보니까 셀카봉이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다라는 평들이 있더라고요. 옆에는 액션캠을 연결할 수 있는 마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트랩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잠겨 있고 이렇게 살짝 열면 하나, 둘, 닫을 때는 다시 이렇게. 이 블루투스 버튼은 탈착이 가능한 겁니다. 다 접었을 때는 15cm 미만, 폈을 때는 5단이네요. 5단. 밀어놓으면 2. 저는 블랙 모델로 샀습니다. 카메라가 있고요. USB 충전 케이블 같은 액션캠 사이즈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제 크레딧 카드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사이즈를 대충 짐작하실 수 있겠죠. 뒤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이쪽에 캡이 있는데 캡을 열어보면 미니 HDMI 케이블, 그리고 여기 미니 SD 카드 넣을 수 있는 단자하고 이제 포트가 있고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렇게 분리되는 게 좀 아쉽네요. 이쪽은 열면 배터리가 들어가 있죠. 네. 액션캠을 케이스에 넣게 되면 수중 촬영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저는 홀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있고 볼 타입이에요. 넣어서 이렇게 되면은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해서 폰으로 보면서 촬영할 수도 있고 폰에서 세팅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체 스펙에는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고 고프로의 이제 최저가 모델 기준으로 해도 한 3분의 1 가격, 1080 해상도에 60프레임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1600만 화소, 그리고 155도 광각 렌즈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미지 센서는 소니 제품이 장착이 됐다라고 하고요. 이제 블루투스 4.0과 와이파이 기능을 잡고 있고요. 배터리는 1100A, 고프로 히어로가 1050A 정도 되는데 배터리 용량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고요. 한 2년 전 나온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해도 스펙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짜프로라고 해서 액션캠의 저가 버전들이 몇 개 있는데, 다른 이제 리뷰를 보면 상당히 이제 저가다 보니까 퀄리티라든지 내구성 담보를 못한다는 의견들도 좀 있어서 실제 사용하고 촬영한 것들은 리뷰를 통해서 유튜브 업로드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리하는 거라든지 리뷰하는 것들을 같이 찍게 되면 좀 더 풍성하게 촬영하지 않겠나 싶은데요. 그래서 액션캠 샤오미를 저희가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Unboxing 및 간단한 개봉기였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